예, 오늘은 습관을 쫓아 어, 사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쫓아 감람산에 가시매 제자들도 쫓았으니 그곳에 이르러 저희에게 이르시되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늘 습관을 쫓아 한적한 곳에 가셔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습관을 쫓아 너희들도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을 보면 시몬을 부르죠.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로 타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단이 밀가부를 하는 세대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사단이 밀가부를 탈 때 너희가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아서 승리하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너는 돌이켜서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늘 깨어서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라. 그래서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아니하여서 내가 돌이킨 후에 또 다른 형제들을 네가 굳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것은 어, 마음이 안악한 거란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구하라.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너희가 늘 습관적으로 쫓아 너희가 기도할 때 내가 내 믿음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사단이 밀가부를 탈 때 내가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학개서 이 장 사 절에도 그러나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굳세는 것은 너를 빨리 돌이켜라는 소리죠. 즉 예수 앞에 어, 정말 나와서 기도하라. 내 마음을 어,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스스로 굳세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또 부르죠. 스룹바벨도 불러서 스스로 굳게 하라고 말씀하셨고 또 대제사장 여호수아도 어, 불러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굳세게 하여 어, 일할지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감당하는 것은 내가 스스로 굳세어서 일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기도하는 자가 되라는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하물며 하나님이신데 이 땅에 오셔서 습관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 정말 그렇습니다. 그 육신을 입고 독생자로 이 땅에 오셔서 정말 기도했던 주님, 그 무릎을 꿇고 기도했던 주님처럼 너희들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는 내가 스스로 굳세어질 때까지 믿음의 에, 정말 어, 서는 자가, 믿음으로 서는 자가 되어서 세상을 이겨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어, 어, 말한다. 그러니까 이 땅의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세상에, 세상에 살아가는데 우리가 일을 감당할 때 우리가 내 믿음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기도하면서 너희가 스스로 굳세질 때 내 마음을 돌이킨 후에 다른 사람을 굳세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그러니까 임마누엘 하나님, 제가 태국에 가서 가장 먼저 공격받은 것이 바로 그거였어요. 그것들이 뭐, 뭐라고 조롱하냐면 임마누엘, 임마누엘 이러면서 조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그들의 악한 영들이 무너뜨리려고 했던 것이 바로 함께 한다는 것을 무너뜨리려 하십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부르짖으니까 말씀과 기도로 전무하니까 그들이 트고 들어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들이 계속 임마누엘이라는 하나님, 나와 동행하는 그 하나님을 무너뜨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되돌아보니까 아, 악한 영들이 속이는 것은 가장 먼저 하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에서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들은 그것을 우리에게 믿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하나님은 믿게 하지만 악한 영들은 우리들을 임마누엘 하나님이신 것을 참 의심하게 하죠. 그래서 의문을 가져요. 그래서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라 말씀했어요. 그래서 스룹바벨, 정말 그 총, 총독, 그 스룹바벨에게 굳세게 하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굳세라. 그래서 백성들, 모든 백성들이 굳세어서 일하면 내가 너와 함께하며 그 사단이 밀가부를 하도 내가 너희가 승리하는 것을 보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어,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마치기까지 우리가 쉬지 아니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였던 요셉은 어땠습니까? 그 형들의 시기로 정말 애굽에 팔려갔어요. 그래서 나중에 정말 하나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말씀하신 것은 결국 애굽의 총리로 만드시고자 하나님께서는 일하신 것입니다. 지금 당장에는 우리가 의문을 갖죠. 아, 왜 요셉이 팔려가야 돼? 하나님의 사랑받고 은총받는 자, 더군다나 아버지의 그 사랑을 받았던 그 요셉이 왜 그렇게 시기를 받았습니까? 그 아들에게는 꿈이 있었죠. 비전을 가지고 어, 살아갔어요. 나는 내 형제 자매가 형제들이 다 내게 무릎 꿇을 것이다. 그 꿈을 봤죠. 그렇습니다. 내 엄마 아버지 어, 형제들이 다 내 앞에 무릎 꿇는 것을 봤어요. 해와 달과 별들이 무릎 꿇고 어, 아, 저, 절하고 또 곡식단이 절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랬을 때 그런 말을 했을 때 그 식구들이 얼마나 시기하고 미워했습니까? 저런 저런 녀석이 다 있다고 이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감히 어? 너한테 무릎을 꿇고 내가 너희들에게 너에게 절할 것이냐 이렇게 말했는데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시작이요 끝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이는 끝까지 성공으로 이끄셔서 총리가 돼서 결국은 그 형제 또 아버지 다 모두 그 발 아래에 무릎 꿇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이끌어가는 그 부르심 받은 자들을 위해서 지금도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끝끝내 승리로 이끌어가시는 분인 것을 우리가 믿고 확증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시편 이십사 편 팔 절에는 영광의 왕이 니시냐, 강하고 능하신 하나님 여호와다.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다. 너희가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들어가고 싶은데 너희의 마음을 열어. 그러면 내가 이제부터 내가 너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너의 인생은 이제부터 새로운 인생이 시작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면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열심히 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로 우리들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랬습니다. 외모로 보지 말라. 너희들은 차별하지 말라. 어, 너희들은 어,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요즘에 그 정말 외국에서 폭동 일어나는 걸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그들이 흑인을 죽였다고 뭐, 어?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건 맞습니다. 근데 그들이 폭동을 일으키면서 그런 어, 정말 가게에 비싼 어, 물건을 파는 가게에 막 부수고 들어가서 그런 걸 도둑질하는 것은 그들은 선하다고 생각합니까? 그들의 그 잘못은 그렇습니다. 자기들의 그 악은 생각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바로 폭동, 폭력을 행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습니다. 너희가 의를 행하느냐, 너희가 정의를 행하느냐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죽는 것은 안 된 것이죠. 그 사람이 정말 그렇습니다. 그 천하보다 귀한 사람이 죽어서는 안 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폭력을 써가면서 폭동을 일으키고 세계를 어지럽히고 많은 사람들이 공포로 분위기를 주는 것은 하나님이 백성들이 하는 일이 아니죠. 그래서 악한 마귀들은 폭력과 피 흘림을 좋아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거짓에 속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정의도 모르고 그들은 의를 행하지 아니하면서 그들은 아 정의로운 것처럼 정의로운 군사처럼 그들은 한 십명이 죽었으니까 우리가 데모해야 된다 해서 막 난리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이 얼마나 어지럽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무릎 꿇는 자, 정말 믿음을 키워서 어떤 것도 우리가 승리로 이끌어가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습관을 따라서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폭력 쓰는 놈들은 결국은 폭력을 쓰는 거예요. 아, 그 사람들은 매일 인생에서 불평하다, 불평하다, 원망하다 그런 자들은요, 어떤 상황이 닥치면요, 그들은요, 폭력과 그런 피 흘림을 통해서 그들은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의 습관, 그 습관을 쫓아 너희들이 행하는데 정말 예수님처럼 너희들의 좋은 습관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외모로 판단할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사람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인종차별, 인종차별 뭐 해야지만 또 성차별 때문에 이 세상을 얼마나 어지럽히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하듯 하지 아니하고 주께 하듯 하라. 서로서로 존귀하게 여기라는 말씀이지 그것을 가지고 악을 선한 것처럼 거짓의 탈을 쓰고 일하는 것이 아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서 오 절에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한 것, 임마누엘 하나님. 그렇습니다. 제가 선교지에서 정말 가장 먼저 공격받았던 것은 임마누엘. 그들 이렇게 비웃, 비웃더라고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이러면서. 그래서 얼마나 무너뜨리려고 그냥 어떻게 해서라도 틈타고 들어오려고 막 이 사람 저 사람 갖다 붙여도 안 되는 것이죠. 왜? 끝없이 기도하니까. 그러니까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너희가 기도하라. 너희가 믿음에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기도하라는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습관적으로 쫓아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가더라도 우리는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아니하신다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원수의 목전 앞에서 내 상을 차려준다 말씀했어요. 기름을 부어준다 말씀했어요. 기름이 내 머리에 부으셨대요. 그러니까 원수의 목전에서 내 머리에 기름을 발랐어요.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요. 그렇습니다. 그것이 그냥 떠들어대는 놈들이 얼마나 떠드는지 뭐 난리를 치더라고요. 근데요, 그 원수 앞에서요, 하나님께서는 상을 차려주시고요, 하나님께서는 기름을 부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습니다. 먼저 선교사의 그 성령의 기름 붓고 정말 그렇습니다. 안수를 받았지만 그 후에 제가 나중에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요. 하나님께서 정말 그 원수들의 그 시끄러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우리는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기도할 때에 너희가 승리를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임마누엘 하나님, 정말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을 잊지 않는다면 내 우편에 그늘 되신 주님과 함께 우리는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목자이십니다. 그러니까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인도하는 멋진 하나님이시죠. 저는 요즘에 하나님께 제가 간구하는 것이 바로 그거였어요. 하나님, 멋진 하나님이 정말 멋진 종답게 하나님 아버지 일하도록 나를 도와달라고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요즘에 제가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는 기도가요, 다 응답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정말 내가 부족하고 내가 연약한 것 같고 내가 아무것도 없는 존재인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의 손에 기도를 올려놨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응답하시고 이루어 가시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는 나를 정말 기르시는 목자라는 것을 제가 깨닫습니다. 저 또한 한 십년 한 십년 만나면서 그들을 바라보면서 아, 이들은 어떡하지? 안 될 것 같아요. 내 눈에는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의 겉모습을 보고 내가 그러지 마라. 그 사람들이 지금 무너지는 성벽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잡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알파와 오메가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승리로 이끌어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믿고 선포해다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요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라. 그러니까 언약 백성을 파괴하는 놈들이 바로 악한 마귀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너희가 하나님을 아버지인지 알고 하나님이 너희를 백성으로 안다면 이제 일치하는 하나님께서는 너희와 동행하면서 임마누엘이심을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아니하고 믿음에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내가 무너진 성벽 같아요. 다 무너지고 내가 찢긴 심령이라 설 수 없는 존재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가 내 앞에 나와 습관적으로 기도할 때 내가 너를 다시 일으켜 세우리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며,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는 것이죠. 우리가 땅의 가를 바라보면요, 정말 우리가 얼마나 근심 가운데 삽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바라봐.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봐. 그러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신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악한 마귀들이 우리를 정말 올가미를 걸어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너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네가 무슨 함께 하냐 조롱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올가미 그물에 걸리지 아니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물며 뱀처럼 지혜롭다를 지혜롭게 하잖아요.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교묘하게 우리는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물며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들을 건지시고자 하시는 그 마음은 너희들이 내 앞에 나와서 시험 들지 않게 나와 습관적으로 기도할 때, 너희가 쉬지 않고 기도할 때 내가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이 내 안에 임하시면 방언을 하죠. 아, 나는 방언 못해요 이러지만 우리 안에 영이 있기 때문에 성령이 내 영과 하나가 되기 때문에 늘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며 근심하시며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믿을 때 우리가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정말 열일곱 살, 정말 우리나라 따지면은 뭐 고등학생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형들의 시기로 애굽에 정말 그렇습니다. 묶임받고 팔려갈 때는 얼마나 그 아들의 심령에는 저 형들이 미웠겠어요. 그러나 그 어, 요셉은 그 형들에게 뭐랬어요? 나중에 만났는데 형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미리 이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나를 먼저 애굽에 보내서 총리로 만들고 당신들을 이곳에 오게 해서 먹고 살게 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는 것을 요셉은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쁜 사람입니까? 얼마나 겸손하고 하나님의 그 함께 동행하는 사람으로서 하는 말, 그 말은 정말 멋있는 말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 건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그 임마누엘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시고 어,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스가랴서 십일 장 십육 절에는요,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킨대요. 그게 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를 일으킨대요. 한 목자를 일으킨데 뭐 했어요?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고 어, 흩어진 자를 찾고 상한 자를 먹이고, 그러니까 살찐 자들을 어, 정말 그렇습니다. 고기를 먹여서 그냥 살찐 자들과 배불리 그냥 매일 밥이나 먹으러 다니니까 외식만 하면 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굽을 찢어버린대요. 외식하는 자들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냐면 목자를 세웠는데 그들을 없어진 자를 찾고 흩어진 자를 어, 찾고 하나님께서 상한 자를 어, 정말 먹이신다 말씀하신 것처럼 위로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정말 교회에서 어, 저희들이 정말 그 주행종들은 얼마나 그 양떼들에게 많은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지 않으면 우리는 예배 드려도 그것이 정말 새롭게 우리가 거듭나면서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그날 배운 것이라면 그것을 가지고 삶에 적용하려고 내가 최선을 다할 때 습관적으로 하나님이 나아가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그런데 우리가 행함이 없다면 정말 거짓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행하는 믿음을 가지고 너희가 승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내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일어나 빛을 발하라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없어진 자, 흩어진 자를, 상한 자를 마음에 두고 찾는 것이죠. 그래서 기른 양을 찾으시는 예수님께서는 백 마리의 양이 있었는데 한 마리를 잊어먹었어요. 그러니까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두고 한 마리를 찾아 어, 다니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렇습니다. 습관적으로 기도하고 우리가 정말 그 한 심령을 귀하게 여길 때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한 사람이 죽었다고 막 흑인이 죽었다고 막 폭력을 해가고 폭동을 일으키고 막 어, 피 흘림이 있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해를 끼치고 그 가게에 들어가서 다 부수고 들어가서 제 훔쳐가는 것이 선한 것이 아닌데 그런 것을 보면서 얼마나 세상은 잘못됐다고 어, 정말 생각하지 않습니까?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죽으면 겸허하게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을 폭력을 행해서 폭동을 일으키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선하고 긍휼하심이죠. 그래서 그들을, 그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그들 가족을 돌보는 것이죠. 그 죽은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가족을 돌보는 것이 아름답고 선하게 이루어지는 것이지, 우리가 폭력을 행하고 거기에 칼부림하고 총을 쏴대고 서로서로 죽이면 그것은 악한 마귀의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의, 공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정말 어, 습관적으로 기도하라는 말씀은 너희들이 매일매일 재충전하라 말씀이죠. 오늘 내가 밀까부를 듯 너희들을 사단을 통해서 내가 까부를 때 너희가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니까 너희가 습관적으로 기도해서 그것을 이겨내. 그러면 너희는 승리자, 하나 너희들은 성공자. 하나님께 다 이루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 뜻이 이룬 것처럼 너희가 땅에서 그 뜻이 이루어가는 복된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었을 때 천국 가면 정말 주님과 가까운 자리에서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겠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제가 가장 소원하는 것이 바로 그거죠. 하나님 빨리 오셔서 빨리 가고 싶습니다. 제가 항상 그 기도를 하는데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임하는 것은 모든 질병을 치유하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서로서로 병 낫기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서로 귀신을 쫓아내며 서로서로 돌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이사야서 이십육 장 그 삼 절에 말씀하시죠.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 평강을 주신다 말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평강의 평강으로 일게 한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 가 평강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폭력을 이루고 폭동을 행하는 자들이 그 안에 어떻게 평강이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삼십오 장 삼 절에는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어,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굳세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겁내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연약할 때 그렇게 잘못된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강포를 행하고 그것을 내가 강하지 않으니까 강한 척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래서 들레지 아니하고 잠잠히 주님 앞에 나갔을 때 정말 그 심령을, 죽은 심령, 그 흑인이 죽었다면 그 심령을 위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정말 불쌍히 여기고 긍휼을 먹이는 마음을 가지고 눈물을 흘려가면서 기도하는 것이 아름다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를 배워. 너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들아 네가 스스로 일하려고 하지 마라. 너희들에게는 그것이 고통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게 와서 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의 하나님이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시며 아, 모든 것을 우리를 돌봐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복해 주시고 우리를 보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아뢰고 그분의 손에 문제를 올려놨을 때 그분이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문제 해결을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세상을 지금 흔들고 계십니까? 믿는 백성들이 잘못되니까 그런 것이죠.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정말 골방기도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백성들을 찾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참된 예배자, 저희가 우리가 얼마나 예배가 무너졌습니까? 예배 가운데 뭐 핸드폰 보는 건 장난이 아니고 뭐 뭐 옆에 있는 사람들과 딴 생각하고 뭐 옆에서 뭐 얘기하고 뭐 그런 건 장난, 그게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거룩하시고 능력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우리가 몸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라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거기가 승리를 얻는 참된 예배가 된다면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도 참된 예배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형편없는 예배를 드리니까 아, 사단도 건드리지도 않아요. 그냥 내비두니까 아, 너는 뭐 그냥 그래 그렇게 종교 행위만 해도 괜찮아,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칭찬한다니까요. 누가요? 사단이. 그러니까 밀가부를 할 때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참된 예배자로 내가 그 시간에는 내가 정말 그렇습니다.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하나님의 마음의 비율을 맞추고 정말 우리 하나님 내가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하나님 보시고 정말 내 사랑하는 자야 자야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세상을 보고 너희가 낙망하고 낙심하지 마라. 그렇습니다. 세상에 많은 일들이 벌어지죠. 이제 더 큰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습관을 쫓아 너희들이 예수처럼 기도하라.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고 나를 만나라. 그러면 너희가 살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고 정말 알곡으로서 천국에 드려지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